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3월 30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하늘에서 인정받는 봉사여야 한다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누가복음 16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찬미가 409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영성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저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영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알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옛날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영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않은 사람이 많다. 그들의 일상, 그들의 정신을 보면 그들 안에는 영광스러운 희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다. 그런 사람을 의지하고 신뢰하면 안 된다. 그들은 최대한 적게 일하면서 최대한 많이 받으려고 한다. 종이라는 호칭은 누구에게나 적용된다. 우리 모두가 종이기 때문이다. 자신이 어떤 길을 추구하고 있는지 살펴보라. 불성실의 길인가 아니면 충실함의 길인가. 일반적으로 하인들은 최대한 일을 많이 하려고 할까? 할 수 있는 대로 빠르고 편하게 일을 처리하고 최대한 수고를 덜 하면서 임금을 받으려는 것이 흔한 모습이다. 그들의 목표는 최대한 철저히 일하는 게 아니라 보수를 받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종으로 자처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의 명령을 잊지 말아야 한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눈가림만 하는 사람의 직업은 인간이나 천사들의 검증을 통과할 수 없다. 성공적으로 일하려면 기본적으로 그리스도를 알아야 한다. 그래야 우리가 섬긴다고 주장하는 주님처럼 올바르고 건전한 원칙, 고상하고 사심 없는 정신을 지닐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어디에 있든 부엌이든 작업장이든 출판소든 병원이든 대학이든 주님의 포도원에서 무슨 일을 맡았든지 간에 성실하고 규모 있고 세심하고 철저해야 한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리뷰 앤 헤럴드 1891년 9월 22일.
삶이 예배요, 예배가 삶이라. 이것은 전도사 시절에 제가 섬기던 청년교회의 구호였습니다. 그런데 이 외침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참 중요한 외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삶이 곧 예배가 되는 것, 예배가 곧 삶이 되는 것. 여러분, 우리는 예배와 삶의 모습이 분리되어 살아갈 때가 있지 않은가요? 혹 우리는 교회와 일상의 모습이 분리되어 살아갈 때가 있지 않는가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할 때의 모습과 혼자 골방에 있을 때의 모습이 다를 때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포함되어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온 삶이 그리스도와 일치된 삶을 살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먹을 때나 마실 때나 일할 때나 홀로 있을 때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듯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그에 따라오는 영광은 다시 하나님께 돌리는 삶을 살아야 마땅한 삶이라는 것이죠. 라틴어 가운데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인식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 방향과 목적과 삶이 하나님을 향해 서 있듯 당당하고 정직하고 성실하며 겸손한 그리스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 기도력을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습이 모든 사람들 앞에 있을 때나 혼자 골방에 있을 때의 모습이나 같은 사람이 되게 하소서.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처럼 모든 일에 주께 하듯 성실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